네, 안녕하세요. 손종윤입니다. 저는 그 메가존에서 알리바바 클라우드 영업을 맡고 있고요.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중국이라면 왜 알리바바 클라우드인가. 사실 저희가 기존에 이제 이런 세미나 오시기 전에 질문들을 제가 받아봤는데, 아무래도 왜 중국에서는 알리바바 클라우드를 추천하냐, 혹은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왜 강력한가에 대한 궁금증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알리바바에 대한, 알리바바 그룹에 대한 타오바오라든가 알리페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시겠지만, 뭐 간략하게 제가 알리바바 클라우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현재 이제 중국 내에서 알리바바 클라우드를 써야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중국 정부가 이제 어, 내놓은 법률이라든가 이런 허들이 있습니다. 그 허들을 알리바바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메가존이 어떻게 어떤 부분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처음에 이제 중국에 대해서 뭐 아시겠지만 중국 정부가 이제 많은 이런 컨텐츠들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한 십 년 정도 살다가 이제 왔는데, 중국에서 이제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뭐 다음 같은 게 수시로 막힙니다. 이게 막혔다가 풀렸다가, 얼마 전에는 다 네이버가 이제 푸-, 차단됐다가 풀렸는데 이제 카페랑 뭐 블로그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이 왜 그런가라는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되게 의문이, 의문을 품고 계실 건데, 나중에 설명드릴 아이씨피에도 관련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제 중국 정부가 이런 컨텐츠 검열을 통해서 실제로 이제 많은 이제 정치적인 이슈들을 되게 차단하고 싶어하는 목적이 첫 번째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국 생활할 때도 뭐 중국에 이제 매월 삼월에 열리는 양회 같은 중국의 정치 인민 회의가 열리면 그런 되게 중요 키워드들을 다 막아버려요. 이런 우리들이 뭐 심-, 심지어는 위챗이라는 단톡방에서, 어, 이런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서도 다 막아버립니다. 이런 단어들을, 이런 검열하고, 요게 이제 가장 큰 목적이고요. 그 목적으로 인해서 사실 좀 이제 중국 기업들이 발전하는 계기가 됐죠. 이제 알리바바도 사실 이베이나 뭐 이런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중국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대체적으로 대체 자원으로서 이제 중국에서 발전하게 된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클라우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클라우드 산업도 마찬가지로 중국 정부가 이제 외자 기업이 중국 내에서 뭐 백 퍼센트 이렇게 할 수 없게끔 지금 제재를 걸어 놓은 거고요. 대신 이제, 어, 아마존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 이제 파트너십의 지분을 이제 뭐, 어, 대주주가 아닌 뭐 이렇게 소주주로 참여를 해서 이제 같이 파트너십을 맺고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기술 지원이라든가 중국 정부의 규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중국에서 아마존을 쓰시는 데는 제약사항도 있고, 얼마 전에 이제 뉴스에도 찾아보시면 이제 뭐 장애라든가 이런 조금 안정성에서도 좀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사실, 어, 이제 자국 내에 이제 중국 내에 있는 내자 기업들의 클라우드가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데이터를 보시면 이제 시장 점유율만 보시더라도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지금 현재 절, 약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 위에서 칠 위까지를 합친 숫자보다 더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중국 내에서 리전 숫자라든가 그리고 이런 서비스라든가에 대한 평가, 그리고 이런 노드 수라든가 씨디엔 노드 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중국 내에서도 강력할 뿐 아니라 지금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하는 건 먼저 아시아 시장에서 사실 중국 정부가 하고 있는 정책과도 거의 비슷한데 먼저 아시아 시장에서 뭔가 자리를 잡고 이제 글로벌화 시켜 나가는 게 사실 중국 정부가 추구하, 추구하고 있는 거고, 사실 알리바바도 이제 중국 내에서는 굉장히 이제 일 등을 하고 있고 굉장히 자기들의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먼저 화교권이 많은 아시아 시장부터 먼저 어, 진입을 해서 하고 있고, 데이터들도 보시면은 사실 아시아 시장에서는 알리바바가 지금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런 데이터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뭐 전 세계 삼 위라는 클라우드 벤더, 그, 그러면서 이제 중국 내에서 이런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중국에서 앞으로 이제 클라우드를 고려하시는 데 있어서 사실 에이더블유에스나 다른 벤더들보다 알리바바가 더 강력하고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이제 시작되게 된 계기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제 비투비라는 알리바바가 이제 그 이커머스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씨투씨로 바뀌면서 알리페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사실 알리페이라는 걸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제가 중국에 한 이천이 년부터 이제 생활을 했는데, 야, 불신의 사회예요. 뭔가 이제 이커머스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지불을 사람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 서로를 믿는, 못 믿는 거예요. 씨투씨로 A가 이제 B한테 뭔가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럼 뭐냐, 알리페이라는 중간에 있는 뭔가 이런 업체가 내가 보증을 서주겠다라고 해가지고 A가 C한테 물건을 팔 때 이제 알리페이가 뭔가 자금을 이제 담보 형태로 이제 갖고 있는 거죠. 갖고 있다가 물건이 잘 도착했다라고 확인을 누르면 알리페이가 그 돈을 이제 A한테, 이게 판매자한테 지불하는 형식으로 이제 알리페이가 이제 나타나게 됐고, 그러면서 요런 몰들이 이제 중국 내에서 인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쭉 이제 그룹이 성장하게 되면서 어, 다른 서비스들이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다, 단순히 씨투씨뿐만 아니라 이런 티몰이라는 브랜드몰이 생겨나게 됐고, 브랜드몰이 생겨나고 나서 알리익스프레스라는 이런 물류, 물류 사업을 하게 됐고, 또 이제 알리페이가 중간에 이제 돈이 쌓이면서 요걸 갖고 또 자금을 운영해서 또 파이낸스 사업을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타오바오, 그 다음에 알리마마라는 이 마케팅 플랫폼도 하게 되면서 이천구 년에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시작되는데, 요거에 대한 배경이 이제 뭐 중국 하면은 이커머스 하면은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많이 말씀하시는데 십일월 십일일 날 하는 행사가 있습니다. 이게 일일일일이라 그래가지고 이 처음 마윈하고 이제 알리바바에서 했던 게 뭐냐면은 솔로들이 이제 십일월 십일일 날 뭔가 고독하고 심심한 분들이 이제 인터넷 들어와서 쇼핑해라. 그래서 이제 <laughs> 이천십사 년, 오 년부터 이제 이게 시작되게 됐는데, 제 친구들도, 중국 친구들도 열한 시 오십 분부터 처음에는 요즘에는 막 기다려갔다가 열두 시에 막 클릭을 막 광크를 하고 막 물건을 사기 시작한 게 이제 그러면서 이제 뒤에 뭔가 기술적인 지원들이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이제 요런 기술력이나 지금 작년 데이터로만 봤을 때 이제 삼백팔억 달러가 하-, 단 하루 만에 이제, 이제 소비가 됐고 백사만 개의 주문, 요런 것들에 대한 기술적인 백그라운드는 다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요런 이커머스에 대한 백그라운드에서 지원을 하고 있고, 금융이라든가 결제, 결제라든가 요런 밑에 보시는 데이터들이 전부 다 알리바바 클라우드를 통해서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도 중국에서 이런 막강한 이런 클라우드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중국 내에서도 많은 공격을 당하는데 공격에 대한 이슈들도 잘 방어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중국 시장을 가실 때 아이씨피 라이센스라든가 뭔가 굉장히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 뭔가 법률적인 준비들을 실제로 알리바바 클라우드 콘솔에서 하실 수 있고, 저희 메가존이 그런 것들에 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먼저 아이씨피 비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아이씨피 비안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중국에서 뭔가 인터넷 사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운전 면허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운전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면허가 필요하듯이 뭔가 중국 내에서는 이런 라이센스를 따라, 그러니까 내가 도메인을 가지려면 반드시 그 도메인이 중국 내에서 구매해야 되고, 그 구매한 도메인이 아이씨피 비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备案이라는 게 사실 중국말로 치면은 뭔가 안을 등록하다, 방안을 등록하다라는 건데요. 이게 제가 처음 앞서 말씀드린 중국 정부가 뭔가 이런 컨텐츠에 검열을 하고 싶다고 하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명목은 뭐 이런 포르노 사이트나 뭐 이런 안 좋은 도박 사이트나 이런 것들을 차단하기 위함이라고 공시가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아이씨피 비안을 통해서 중국 내에서 여-, 나오는 컨텐츠들을 조금 다 관리를 하겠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사실 아까 말씀드린 네이버나 다음이 차단된 이유는 이 아이씨피 비안을 갖고 있지 않아서예요. 왜냐하면 내자 기업들이 이런 뭐 중국 내에서 이런 검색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아이씨피 비안하고 이제 허가증을 받아야 되는데, 허가증은 외자 기업한테 나오지 않습니다. 내자 기업이 받을 수 있는 거라서 사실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잘려도 사실은 법에 위반되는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항인 거고요. 이런 것들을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아이씨피 발급 조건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되게 큰 중요한 조건이 있는 게 중국 내에 법인을 설립하셔야 됩니다. 즉 중국 내에 법인이 없으면 아이씨피 비안을 발급받을 수 없다는 게 일단은 어, 있고요. 그리고 중국 내 이렇게 사이트는 중국 내에서 서버에서 두 번째로 운영돼야 된다. 그리고 이 구매한 도메인이 중국 내에서 구매한 도메인이어야 된다.
그리고 이 도메인의 소유자와 아이씨피 비안을 소, 어, 어, 신청한 법인도 동일해야 된다. 뭐 이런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안 심사 플로우에 따라서 이제 하는데 뭐 중국에 찾아보시면 이제 대행해주는 업체들도 있고 뭐 비용도 받아보시면 뭐 좋겠지만 알리바바 콘솔에 직접 들어가시면 아이씨피 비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가시고 중국 법인이 있으시다면 관련된 자료와 뭐 담당자 사진 그리고 뭐 이런 자료들만 기입을 하시면 한 약 북경은 한 이십 일 정도 걸리고 상해는 좀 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그 프로세스대로 딱 기입만 하시면, 대신 이게 아직까지는 한글이나 뭐 영어로 되어 있진 않고요. 다 중국어로 되어 있어서 중국인 현지에 계신 담당자가 좀 필요하고요. 이런 것들도 지금 알리바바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고, 당연히 이 사이트는 중국 정부와 이제 아예 연결이 돼 있어서 이렇게 딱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모든 홈페이지나 이제 뭐 무슨 사이트에는 다 밑에 보시면 이렇게 중국에서 열리는 사이트들 보시면 이렇게 밑에 지금 뭐 이게 아이씨피 비안 번호입니다. 그래서 번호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요. 중국 정부 이제 사이트에서도 이제 특정 사이트를 치면 이 사이트가 비안을 받았는지도 다 검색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 후에 강의하실 때도 이씨에스 이제 가상 서버를 띄울 때 가상 서버 안에 이제 아이씨피 비안을 넣는 게 있거든요. 그 강의 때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비안이 있고, 비안 다음에 허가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에서 되게 많이 헷갈리시는데, 이제 비안이라는 거는 뭐냐, 그 안에서 다른 뭐 경영 활동을 하지 않고 단순 우리 회사 홈, 홈페이지나 홍보를 띄우는 걸 얘기하고, 그 안에서 뭔가 결제가 이루어지고 내가 서비스를 해서 뭐 이윤을 창출한다라고 하면 비안을 받으시고 추가로 허가증을 받으셔야 됩니다. 영리 목적의 쇼핑몰 뭐 이런 건데, 사실 어 말씀드리자면 뭐 이게 되게 이거에 대한 외자 기업들이 굉장히 반발이 되게 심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풀어준 건 어 단순 뭐 옷이나 화장품 등의 이런 잡화들에 대한 일부 쇼핑몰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단순 비안 가지고만도 이제 운영을 하실 수 있게 정부가 일부 풀어줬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컨텐츠나 웹사이트, 포털 사이트 이런, 이런 백신 프로그램은 당연히 이제 내자 기업들만 하시, 할 수 있게 아예 법으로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일부 서비스들은 막 해외에다가 서버를 놓고 뭐 V, 중국 내에서 브이피엔을 써서 들어가기도 하고 이런 좀 복잡한 중국 내 이슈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씨피 허가증 취득 절차도 조금 비안보다는 복잡한데 일단은 비안을 받으신 상태에서 이제 해야 되고, 또한 자본금도 조금 걸려 있습니다. 자본금도 이제 중국 전역으로 하기 위해서는 십육억 원 정도의 기초 자본금을 갖고 있어야 되는 뭐 이런 어려운 게 있고요. 사실 내자 기업들도 되게 받기 힘든 조-, 까다로운 이런 허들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놓은 그런 허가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아이씨피 비안이라는 것은 사실 중국 법인만 설립만 되면 크게 무리 없이 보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 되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어, 중국 법인이 설립되지 않으셔도 이제 방법은 있습니다. 중국에도 보면 이렇게 편법들이 되게 많듯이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은 도메인을 어떤 일부 업체, 저희가 지금 클라우드 케어라는 알리바바가 투자한 회사랑 같이 저희가 가이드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 회사에 이제 위탁을 하는 건데, 그 사실 그 부분에 리스크가 있는 건 우리의 이제 도메인을 그 업체의 명의를 넘겨줘야 됩니다. 넘겨줬다가 다시 돌려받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법인을 사-, 설립 전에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피 허가증 같은 경우도 이제 내가 운영하고 싶은 쇼핑몰까지는 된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내가 운영할 쇼핑몰들이 과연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것들을 파, 파악을 해서, 아, 이게 비안만으로도 내가 이런 사이트를 운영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을 먼저 확인하시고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중국 내 조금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네트워크 안전법인데요. 뭐 법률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이제 발효된 법인데요. 사실 중국 정부가 아, 네, 중국 정부가 이제 올해부터 뭔가 이제 이런 강화하겠다, 법률을 강화해서 내가 이제 외자 기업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뭐 규모가 좀 큰 외자 기업들을 먼저 이렇게 좀 검사하고 그런 것들을 약간 기사에 내보내면서 다른 것들이 좀 따라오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검열을 하겠다라고 해서 사실 올해 이제 대기업들은 많이 이제 서버라든가 이런 한국 내 이알피나 이런 자료들이 있으면 다 이제 중국 내에 중국 내로 중국 내에 있는 아이디씨나 이제 클라우드로 이제 옮겨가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이제 이런 개요들을 보시고 이제 주요 내용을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우리한테 포함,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 첫 번째인데요. 첫 번째 이제 개인정보 및 중요 데이터가 중국 내에 저장되어야 된다. 가 이제 첫 번째고요. 그리고 이런 데이터들을 중국 내에 저장했을 때 이제 국외로 송출하는 것은 뭔가 검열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과 이제 등급 보호 제도를 실시한다. 그리고 요 부분 뒤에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네트워크 보안에 대한 일지나 뭐 이런 것들을 써서 우리가 관리하겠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 어, 먼저 지키지 않았을 때는 이런 법률에 대한 뭐 이런 위반 사항에 대해서 벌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저희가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어, 우리가 만약에 서버가 주-, 한국에서 뭔가 중국인들에 대한 개인 신상 정보나 이름, 뭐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한국에 있는 서버에다 옮겨와서 저장을 한다가 발각됐다라고 하면 오십만 위안이면 팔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정도 예, 벌금을 물지만 벌금 외에도 더 중요한 건 잠정적인 영업중지나 중국 내에 있는 법인이 아마 좀 폐쇄를 당할 수 있는 그런 조금 법률이어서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런 데이터들, 한국 기업들이 이제 데이터들을 저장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인지를 하시고, 어, 우리 데이터가 그러면은 어떤 데이터들이 옮겨가야 되는지 중국 내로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봤을 때 사실 이 부분은 뭔가 중, 방금까지는 사실 이게 중국 법이어서 사실 그리고 이 법에 대해서도 사실 조금 뭐랄까 판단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뭐 중국에 있는 변호사, 한국에 있는 변호사들이 그러면 과연 개인정보라는 것들이 어디까지 포함되느냐, 기업의 중요 어, 데이터가 어디까지가 중요 데이터냐라는 것들에 대해서 의견이 있는데, 제가 이제 뭐 온라인이나 한국에 있는 변호사 그리고 중국에 있는 변호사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이제 봤는데요. 우리가 중국에 이제 사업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한, 중국 내 공장에 있는 제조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알피나 groupware, 에이치알 관련된 자료들은 당연히 이제 포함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유통회사들이 있을 건데 뭐 무역회사나 오프라인 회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groupware 에이치알 홈페이지는 이제 포함이 될 거고, 이제 온라인 쇼핑몰, 쇼핑몰은 이제 결제가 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제에서 이루어지는 뭐 소비자들의 뭐 이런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이 온라인 서비스는 현지에서 뭔가, 뭔가 파트너십을 맺어서 제가 아까 말했던 내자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 나의 파트너사가 중국에서 하고 있는 파트너사들이 이런 네트워크 보안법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는지, 안전법 그리고 이런 보안에 대한 정-, 준비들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시스템별로 보시면 이알피는 이제 기업 중요 데이터에 포함되고 groupware 그리고 에이치알 이렇게 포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보유도 사실은 뭐 아직까지는 뭔가 딱 정확하게 나온 건 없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제 한국에서도 하는 뭐 이름, 그리고 전화번호, 주소, 그리고 뭐 결제 번, 뭐 이런 코드가 있다면 결제 뭐 신용카드 번호라든가 뭐 요 정도까지가 현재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어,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지정을 해서 저장 일지를 육 개월 이상 보관하라라고 지금 하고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한 검열을 올해부터 이제 대대적으로 실시하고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 찾아본 바로 아직 뭐 뭔가 페널티를 먹어서 정지됐다 뭐 이런 건 없고요. 아이씨피와는 다르게 이 네트워크 보안법 같은 경우는 약간 시정의 조치가 내려집니다. 예를 들면 뭐, 어, 이 부분이 좀 안전에 대해서 좀 안 됐고, 어, 서버가 국외에 있네? 그럼 바로 뭐 아까 말한 대로 뭐 벌금을 때리고 폐쇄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뭐, 어, 삼 개월의 유예가, 유예 기간을 드릴 테니 그 안에 서버를 옮겨주세요 라고 아마 정부에서 지침이 중국에 있는 그 법인에게로 갈 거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에 이제 세 가지 정리를 해보면, 데이터들을 중국으로 옮겨가는 작업에 대한 준비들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리바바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안정성 평가 및 등급 확, 어, 확정 신고 증명은 이제 중국에 있는 법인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 부분에 대한 것들도 중국 정부가 지정한 업체들이 있고, 저희 메가존도 이제 그런 업체들에 대해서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업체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중국의 정부에 따라, 가이드에 따라서 이런 우리나라, 우리, 우리 기업의 데이터들, 예를 들면 공장에 있는 데이터, 공장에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데이터들을 차곡차곡 준비하셔서 제출하시고, 뭐 이제 뭐 중간에 이제 업체를 통해서 이제 보통 많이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메가존이 알리바바와 함께 준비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다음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알리바바 클라우드가 아무래도 이제 중국 쪽에 관심이 많으시고 하시다 보면 이제 쓰시는데 조금 어 아직까지 좀 어려움이 있으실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한 비용, 이제 인민폐로 지분을 하냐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저희 메가존이 대신 어 비용에 대한 이슈를 저희가 해결해서 이제 메가존에게, 메가존이 중간에 billing 이제 업무를 보고 있고, 그리고 장애 관리라든가 이제 리소스 관리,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구축하실 때 저희 에스에이 분들과 저가 영업이 이제 같이 이런 니즈를 파악하고 어떤 제품, 최적화된 제품이라든가 이런 instance 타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제안 드리고, 그런 것들을 운영, 이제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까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실질적으로 한국어 포탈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영어나 중국어로 대부분 알리바바 콘솔에 들어가시면 영어나 중국어로 뭔가 질문을 하고, 사실 중국에 있는 엔지니어들도 사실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되게 커뮤니케이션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제 한국어 포탈로 들어가셔서 가입을 하시고 이런 문의나 이런 것들을 등록을 하시면 저희 엔지니어들이 실질적으로 real-time으로 이제 회답을 드리고 있고요. 이런 회답이 가능한 이유는 저희가 enterprise 이제 레벨의 사업자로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그룹 단톡방이라든가 이런 메시지 창이 있어서 바로바로 본사에 있는 엔지니어들과 실시간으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뭐 밤 늦게라도 언제든지 뭐 이런 메시지나 질의사항이 오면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이십사 시간 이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아까 상무님 말씀해 주셨던 대로 그런 조직이 이제 사 층에 어, 준비를 해서 이런 서비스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저희 고객사들도 이제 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더니 대부분 중국 시장이나 동남아 마켓을 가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저희 알리바바 클라우드를 구축해서 굉장히 잘 쓰고 계시고 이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 뭔가 예를 들면 아이티 인프라를 준비하시고 뭔가 하신다면 당연히 중국 내에서 일 위 클라우드인 사업자 알리바바, 그리고 그런 데서 도움을 줄 수 있는 한국어나 이런 실질적으로 옆에서 한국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파트너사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메가존과 알리바바가 중국 시장의 아이티 인프라에 대해서 구축하실 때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